아침부터 와서 준태희가 아주 불만이 많습니다. 지금 비가 살짝 살짝 오기 때문에 두 사람 다 우비를 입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는 어딥니까? 판문점입니다. 판문점 견학 안내소 왔습니다. 1층 이쪽인 것 같은데요? 예! 여기래요. 여기네요. 네. 아니요, 아니요. 체크하시면 돼요. 아니요, 아니요. 체크.
신분증이랑
남들이 봅니다.
한번 돌아보시면 2호차 해설사가 손을 들고
1호차, 2호차 되겠습니다. 저희는 2호차를 타고 판문점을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올라가세요. 버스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판문점 견학에 오신 것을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 오셨습니까? 판문점 판문각에 왔습니다. 여기 와보니까 기분이 어떠신가요? 약간 무섭지요? 영화에서 본데 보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신기하지요? 공동경비구역 JSA 되겠습니다.
네, 잠시 대기하셨다가 다음 장소인 피트회담장 내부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투표회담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단순한 건물입니다.
네, 간단한 설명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유엔사와 북측 간의 장성급 군사회담이 개최되었던 T2 회담장입니다. 앞에 있는 테이블 뒤에는 마이크들이 설치되어 있으며 이는 창문 밖의 낮은 콘크리트 판과 연결되어 군사분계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회담장 내부에서는 군사분계선의 효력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자유롭게 남과 북을 왕래하실 수 있습니다.
자, 터미널 2, temporary 초소 2에 왔습니다. 여기 에어컨도 틀어주고 되게 약간 무시무시합니다. 이제 북한 땅으로 넘어왔을지도 모릅니다. 더 끝까지 가봅시다. 에어컨까지 가봅시다. 클리어. 저쪽은 북한이 지키는 지역이었는데, 저쪽 저 회색 초소는 북한이 지키는 지역이었는데, 이제 철수했다고 합니다.
있는 콘크리트 판이 저희 남북 정상회담 때 두 정상이 왕래한
저기도 자유의 집 팔각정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는 사이사령 분단을 하시겠습니다.
대통령님하고
마무리를 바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저렇게 기념식수한 데 왔습니다.
네, 먼저 설명 먼저 드리고 간단한 설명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보이는 나무가 지난 2018년 4월 27일 남북 정상회담 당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평화와 번영을 기원하며 심은 나무입니다. 이 나무의 식수로는 정전협정이 체결되었던 해인 1953년생 소나무가 사용되었으며 한라산과 백두산의 흙과 한강과 대동강의 빗물을 각각 합수하여 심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님께서는 서울 한강물을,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평양 대동강물을.
여기는 대통령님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기념식수를 한 장소입니다.
마치 모형 같다.
비가 오지만 그래도 나무야 잘 자라라. 자, 파란색 다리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춘주님, 여기는 색깔이 파랗네요, 다리가.
근데 이거 다 페인트 칠이 다 벗겨졌던데.
페인트 칠을 한 것 같습니다. 평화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오셔가지고 김정은 위원장이랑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저기서 이렇게 얘기도 하셨습니다. 저기가 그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준태희 씨는 역사의 현장에 지금 오게 된 겁니다. 이렇게 저 끝까지 가볼 겁니다.
우리나라가 분단이 돼 있다는 현실이 느껴지시나요? 괜찮아요? 안전한가요? 그거는 국군 아저씨들이 잘 지켜줘서 그런 겁니다. 여기 지금 도와주시고 계신 분들도 다 그러신 분들이고요. 자, 고맙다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돌아가신 상병이 있습니다. 그 상병 추모비에 가서 묵념을 드리고 가겠지요. 자, 추모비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저쪽은 국정원이 관할하는 평화의 집, 이쪽은 통일부가 관할하는 자유의 집이 되겠습니다. 예, 안보견학관 되겠습니다. 이거는 도끼 만행 사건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 보니파스 대위가 결국은 그랬죠. 북한군하고 지금 이 미루나무 나무 가지를 치다가 그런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근데 이게 사진을 다 찍혔나 봅니다. 오, 도끼로 가지고. 이 나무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 나무가 지금 다 이 나무를, 큰 나무를 JSA 이렇게 임무가 나와 있고요. 이 VIP들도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이 가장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그러기 때문에 박태희 씨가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방 한계선, 남방 한계선, 대성동 마을은 어디 있고 기정동 마을은 어디